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프리뷰 국내 일 위 이도사입니다. 매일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한 프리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은 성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최종 픽이 아닌 팩트체크 및 초안용 자료입니다. 조합픽은 결장자 및 최종 리스크까지 꼼꼼히 점검 후 가족방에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무료 가족방 많은 참여 바랍니다. 사월 이십육일 해외 축구 K리그, J리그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에서 목차를 확인해주세요. 알힐랄 대 광주에프씨. 코멘트. 알힐랄은 전방의 퀄리티는 높지만 수비 조직의 불안정성과 체력 부담으로 인해 일방적인 우세를 점치기 어렵다. 반면 광주는 전술적으로 치밀하고 상대의 약점을 정밀하게 파고드는 실리형 팀으로 수비진 결장 이슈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무승부 이상을 노릴 수 있다. 경기 양상은 알힐랄이 점유율을 높이고 광주가 역습을 노리는 전개가 될 가능성이 높으며 전반 실점 없이 버티는 데 성공한다면 광주의 흐름으로 전환될 수 있다. 언더 이 점 오와 광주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전략이 현실적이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광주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발베이크 대 위트레흐트. 코멘트. 발베이크는 수비 블록 유지와 일부 중원 자원의 수비 가담은 긍정적이나 공격의 창의성과 전환 속도가 지나치게 떨어져 실질적인 득점 루트를 기대하기 어렵다. 위트레흐트는 전방의 창의성과 중원의 주도권, 후반 교체 카드 활용까지 모든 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로드리게스, 아이의 공격력은 발베이크 수비 라인에 위협이 될 것으로 보인다. 저득점 양상의 위트레흐트 우세 시나리오가 유력하다. 추천 배팅 일반 위트레흐트 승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위트레흐트 승 언더오버 삼 점 오 언더. 슈투트가르트 대 하이덴하이머. 코멘트. 슈투트가르트는 수비 불안에도 불구하고 공격력과 전술적 다양성에서 하이덴하임을 압도한다. 반면 하이덴하임은 수비 집중력과 공격 전개에서 모두 부진한 상황이며 슈투트가르트의 측면 공격과 중거리 활용을 막아내기에는 한계가 뚜렷하다. 다만 슈투트가르트 역시 수비진 결장 이슈와 체력 저하로 인해 대량 득점보다는 효율적 운영 중심의 저득점 양상이 예상된다. 추천 배팅 일반 슈투트가르트 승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 슈투트가르트 승 언더오버 삼 점 오 언더. PSG 대 니스. 코멘트. 점유율과 경기 주도권은 피에스지가 질 가능성이 높지만 최근 교체 타이밍 문제와 후반 집중력 저하로 인해 승부를 마무리 짓는 능력에 한계가 있다. 니스는 체력적 부담이 있음에도 클라우스, 아브디의 날카로운 크로스를 앞세워 피에스지의 뒷공간을 적극 공략할 가능성이 높다. 피에스지는 최근 리그 오 경기 중 사 경기에서 이 득점 이상을 기록했고 니스는 실점이 지속되고 있어 다득점 양상이 예상된다.
전력은 피에스지가 앞섰지만 니스의 효율적인 역습이 승부를 원점으로 돌릴 수 있다. 무승부 가능성이 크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니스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오버. 아탈란타 대 레체. 코멘트. 아탈란타는 최근 연속 클린시트와 함께 수비 안정성을 회복하고 있으며 전방에서는 루크먼과 레테기를 중심으로 효율적인 침투와 마무리를 보여주고 있다. 반면 레체는 조직력 저하와 중원 탈압박 실패, 그리고 고립된 전방 자원으로 인해 실질적인 득점 가능성이 매우 낮다. 수비 실점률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으며 현재 상태에서는 아탈란타의 하이프레스를 감당하기 어렵다. 아탈란타의 안정적인 운영 속 저득점 흐름이 예상된다. 추천 배팅. 일반 아탈란타 승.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 아탈란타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페예노르트 대 에프씨 즈볼레. 코멘트. 페예노르트는 강한 전방 압박과 안정적인 중원 운영, 그리고 패턴화된 공격 전개를 통해 경기를 주도할 수 있는 전력을 갖췄다. 홈에서의 득점 페이스도 좋아 즈볼레의 불안정한 수비 라인을 공략하는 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인다. 다만 즈볼레도 일정 수준의 수비 블록을 유지하며 대량 실점은 피할 가능성이 있으며 페예노르트 역시 득점이 늦어질 경우 단조로운 패턴 전개로 인해 득점력에 제한이 생길 수 있다. 전반 주도권은 페예노르트가 가져가되 경기 전체적으로는 신승 흐름이 유력하다. 추천 배팅. 일반 페예노르트 승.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언더오버 삼 점 오 언더. 스토크시티 대 셰필드 웬즈데이. 코멘트. 양팀 모두 공수에서 조직적 불안 요소가 뚜렷하며 특히 후방 빌드업과 중원 압박 회피 능력에서 공통된 약점을 안고 있다. 스토크시티는 리즈전 대패 이후 수비라인 안정감이 크게 흔들렸고 셰필드는 리드를 잡아도 이를 지키지 못하는 약한 집중력을 노출하고 있다. 공격력 면에서도 양팀 모두 일선 마무리가 미흡하고 이선의 세컨드볼 활용도 낮아 언더 이 점 오 경향이 뚜렷하다. 주도권을 확실히 쥘 팀이 없다는 점에서 무승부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리스크 회피 차원에서도 언더 접근이 유효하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셰필드 유나이티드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브리즈번로어 대 웰링턴 피닉스. 코멘트. 브리즈번은 홈경기에서의 심리적 우위를 갖고 있으며 웰링턴은 원정에서의 수비 불안과 체력 저하로 인해 후반 집중력 유지가 어렵다. 두 팀 모두 실점률이 높고 후반에 급격히 무너지는 경향이 공통적이다. 공격 템포는 웰링턴이 앞섰지만 브리즈번은 최근 흐름과 전술적인 안정감을 통해 반격의 기회를 모색하고 있다. 난타전 가능성이 높으며 브리즈번이 근소하게 승기를 잡을 가능성이 크다. 오버 이 점 오는 유력한 선택이다. 추천 배팅, 일반, 브리즈번 승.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언더오버 이 점 오, 오버. 야마구치 대 이마바리 에프씨. 추천 배팅. 양팀 모두 수비적 안정감은 유지하고 있으나 공격에서 확실한 해결책이 부재하다.
야마구치는 후반 실점 반복과 세트피스 수비 불안, 이마바리는 득점 루트의 부재와 느린 수비 전환이 문제로 어느 쪽도 주도적으로 승리를 가져가기엔 부족한 전력이다. 홈 이점이 있는 야마구치가 상대적으로 약간의 우위를 점할 수 있으나 전술 구조상 득점보다 실점 억제가 우선인 경기 흐름이 유력하며 무승부와 언더 이 점 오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야마구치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도쿠시마 대 카탈레도야마. 코멘트. 두 팀 모두 뚜렷한 강점을 잃은 채 비슷한 약점을 보이고 있으며 득점력이 낮고 수비 안정성도 불안한 상황이다. 도쿠시마는 측면 전개 외에 위협적인 공격 루트가 없으며 도야마는 후반 집중력 저하로 인해 리드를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잦다. 전체적으로 저득점 양상이 유력하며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높은 선택지로 판단된다. 도야마가 실리적인 운영을 통해 최소한 핸디캡 기준에서는 우위를 점할 수 있고 오버보다는 언더 이 점 오 접근이 더욱 타당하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도야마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수원에프씨 대 전북현대. 코멘트. 전북은 수원의 수비 혼란과 단조로운 공격 구조를 정확히 공략할 수 있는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 반면 수원은 사박 외에는 공격적으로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수단이 부족하며 수비 불안으로 인해 전반 실점 이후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전북은 템포 조절과 후반 운영 능력에서도 앞서며 다득점보다는 효율적인 득점과 수비 집중으로 무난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다. 언더 이 점 오 조합이 적절하다. 추천 배팅, 일반, 전북승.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 전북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뉴캐슬 제츠 대 웨스턴 시드니. 코멘트. 뉴캐슬 제츠는 공격에서의 회복세가 분명하지만 후반 집중력 저하와 수비 조직의 구조적 취약성이 뚜렷하다. 반면 웨스턴 시드니는 공격 루트 다양성과 세트피스 활용 능력, 조직력 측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 뉴캐슬 제츠가 초반 분위기를 가져갈 수는 있지만 웨스턴 시드니의 지속적인 압박과 이선 득점 가담은 경기 후반 승기를 잡는 데 유리하게 작용할 전망이다. 수비적으로 모두 불안 요소가 있어 다득점 가능성이 높으며 전략과 밸런스 측면에서 웨스턴 시드니가 좀 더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이다. 추천 배팅. 일반, 웨스턴 시드니 승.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웨스턴 시드니 승. 언더오버 삼 점 오, 오버. 에프씨 안양 대 제주에프씨. 코멘트. 안양은 홈 경기력에서 확실한 강점을 보이고 있고 외국인 자원을 중심으로 한 전방 움직임이 제주 수비 라인의 불안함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다. 김정현의 공백은 변수지만 울산전에서 보인 수비 조직력과 리영직의 대체 가능성을 감안할 때 치명적 약점으로 보긴 어렵다.
반면 제주유나이티드는 원정에서 공수 밸런스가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으며 유기적인 득점 루트 없이 남태희 개인기에 의존하는 양상이다. 안양의 승리 가능성이 높고 전개 흐름상 저득점 경기가 유력하다. 추천 배팅, 일반, 안양승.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멜버른시티 대 애들레이드. 코멘트. 멜버른시티는 점유율과 공격 전개면에서 애들레이드를 압도할 수 있는 전력을 갖췄지만 매경기 실점 중이라는 점에서 승리를 장담하긴 어렵다. 애들레이드는 수비 불안에도 불구하고 공격 루트는 비교적 안정적이며 멜버른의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충분히 실점 유도 가능성이 있다. 체력적 변수와 후반 집중력 저하를 감안하면 양팀 모두 승리를 가져가기보단 승점 일 점 공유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 공격 성향 강한 두 팀의 맞대결인 만큼 다득점 경기는 유력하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애들레이드 유나이티드 승. 언더오버, 삼 점 오, 오버. 루튼타운 대 코벤트리 시티. 코멘트. 루턴타운은 다채로운 공격 옵션과 안정된 수비 라인, 유연한 전술 전환을 통해 홈경기에서의 강점을 극대화하고 있다. 반면 코번트리는 전술적 정체성과 수비 불안, 핵심 자원의 결장으로 인해 경쟁력이 떨어지는 모습이다. 특히 전방 창의성 부족과 수비 전환 속도 저하는 루턴의 공세를 막아내기에 역부족의 가능성이 크다. 홈경기에서 루턴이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으며 안정적 운영을 기반으로 실리를 추구할 공산이 커 언더 이 점 오 배팅도 유효하다. 추천 배팅. 일반 루턴타운 승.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 루턴타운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큐피알 대 번리. 코멘트. 전술 완성도, 조직력, 중원 지배력 등 모든 지표에서 번리가 큐피알을 압도할 수 있다. 큐피알은 수비 라인의 붕괴와 공격 전개 단조로움, 후반 집중력 저하가 심각하며 주전 결장으로 인한 전력 손실도 크다. 반면 번리는 패턴 플레이와 전방 압박, 측면 전개까지 균형 잡힌 전술 운용이 가능하다. 다만 큐피알의 저조한 공격력과 번리의 실리적 운영을 감안하면 다득점보다는 두 골 내외의 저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도 있다. 추천 배팅, 일반, 번리 승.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번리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레버쿠젠 대 아우크스부르크. 코멘트. 전력상 레버쿠젠의 우세는 분명하지만 최근 결정력 하락과 피로 누적, 주요 자원의 누적 경고 리스크는 무리한 공세 운영에 제약을 준다. 아우크스부르크는 수비적이고 응집력 있는 운영을 바탕으로 상대의 템포를 끊고 있으며 무득점 경기를 유도하는 데 능하다. 특히 레버쿠젠이 무리하게 압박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아우크스부르크는 후반 역습 기반의 변수를 노릴 공산이 크다.
전체적으로 고전 양상의 로우 템포 경기로 흘러갈 수 있으며 무승부 및 언더 이 점 오가 합리적 선택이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아우크스부르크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바이에른 뮌헨 대 마인츠 공오. 코멘트. 경기 주도권은 바이에른 뮌헨이 쥐고 시작한다. 케인 중심의 전방 라인은 일선과 이선의 유기적인 움직임을 바탕으로 마인츠의 수비 블록을 지속적으로 흔들 전망이다. 다만 바이에른은 최근 결장 이슈와 경고 누적 부담 속에 적극적인 전개보다는 효율적인 득점 구조에 집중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마인츠는 수비 집중력 저하와 체력 부담으로 인해 후반 실점 위험이 높으며 전반전만큼은 영에서 일 혹은 무실점 버티기가 핵심 목표가 될 수 있다. 전체적으로 바이에른의 무난한 승리와 함께 언더 삼 점 오 접근이 합리적이다. 추천 배팅. 일반 바이에른 뮌헨 승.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 바이에른 뮌헨 승. 언더오버 삼 점 오 언더. 카디프시티 대 웨스트브로미치. 코멘트. 카디프는 수비진과 중원의 안정성이 떨어지고 결정적인 찬스 창출 능력도 부족해 공수전환에 큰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 웨스트브롬도 수비 집중력 저하와 전술 혼란 속에서 실점이 잦으며 공격에서도 연결고리가 매끄럽지 않다. 양팀 모두 현재 흐름과 전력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기 어려워 득점이 적은 지루한 경기 흐름이 예상된다. 무승부 가능성이 높고 언더배팅이 유효할 경기다. 추천 배팅. 승무패, 무승부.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웨스트 브롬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블랙번 대 왓포드 에프씨. 코멘트. 양팀 모두 전력 누수가 큰 상황으로 승부의 향방은 수비 밸런스를 얼마나 유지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다. 블랙번은 홈 이 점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실리 운영이 가능하겠지만 다득점 전개보다는 수비 중심 접근이 유력하다. 반면 왓포드는 연패의 흐름 속에서 결장자가 집중된 상태로 한 골 승부를 넘기기 어려운 환경이다. 승점 일 점씩 나눠 가질 가능성이 높고 경기 양상은 신중하고 닫힌 흐름으로 흘러갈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무패, 무승부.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왓포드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헐시티 대 더비카운티. 코멘트. 더비카운티는 조직력과 전환 속도면에서 헐시티보다 앞서 있으며 전방 압박을 통해 상대 빌드업을 끊는 데 능하다. 하지만 다수의 결장자가 발목을 잡을 수 있고 헐시티는 홈에서의 후반 집중력이 높은 편이라 쉽게 무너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조겔하트의 개인 능력으로 동점을 노릴 수 있어 양팀의 전력 격차에도 불구하고 무승부 가능성이 높다. 수비적인 경기 양상에서 득점은 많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더비 카운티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미들즈브러 대 노리치시티. 코멘트. 양팀 모두 최근 불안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수비진 이탈과 조직력 붕괴 문제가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미들즈브러는 홈경기에 이점을 가지고 있으나 수비 전력 약화로 인해 승기를 잡기 어렵고 노리치시티는 전술적 정비가 부족한 상태로 공격에서의 결정력도 떨어진다. 두 팀 모두 중원 전개 속도와 빌드업 완성도가 낮아 지루한 경기 흐름이 될 가능성이 크며 무승부와 저득점 양상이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노리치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밀월 에프씨 대 스완지시티. 코멘트. 양팀 모두 최근 상승세지만 경기의 내실과 완성도 면에서는 스완지시티가 확연히 앞선다. 밀월은 세트피스와 전방 피지컬 활용이 강점이지만 미드필드 조직력과 수비 집중력에서 스완지에 밀린다. 스완지는 압박 회피 후에 빠른 전환, 그리고 좌측 중심의 전개와 다양한 공격 루트로 밀월의 수비를 흔들 가능성이 높다. 다만 스완지 역시 롱볼 대응에 혼선이 있어 대량 득점보다는 접전 양상 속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추천 배팅. 일반, 스완지 시티 승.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 스완지 시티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옥스포드 유나이티드 대 선더랜드. 코멘트. 양팀 모두 최근 경기에서 결정력과 조직력의 한계를 드러냈으며 수비 불안 요소도 공통적으로 안고 있다. 옥스퍼드는 홈에서의 수비 안정성이 강점이나 전방 마무리 부족으로 인해 다득점 기대는 어렵고 선덜랜드는 수비진 이탈로 인해 무실점이 어려운 구조다. 양팀 모두 후반 집중력이 약하며 전술적으로도 실리적 운영보다는 안전지향적 플레이가 예상된다. 지루한 경기 흐름 속에 일에서 일 혹은 영에서 영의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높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옥스포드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프레스턴 노스 대 플리머스 에프씨. 코멘트. 프레스턴은 홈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수비 집중력 저하와 후반 체력 저하 문제, 그리고 부상 누적으로 인한 전력 약화가 심각하다. 플리머스는 역습 구조와 수비 집중력이 안정적이며 결정적인 한 방을 만들 능력도 갖추고 있다. 다만 원정 경기 특성상 리스크 관리에 집중할 가능성이 크며 양팀 모두 수비에 방점을 둔 전개로 인해 득점은 제한적일 수 있다. 승점 일 점씩을 나눠 가질 가능성이 높고 언더 접근이 설득력 있는 선택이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핸디캡, 플러스 일 점 영, 플리머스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셰필드 웬즈데이 대 포츠머스. 코멘트. 양팀 모두 사 이 삼의 일 미러 매치 구조를 띠고 있으며 포츠머스는 후반 전환 속도가 강점이고 셰필드는 홈 이점을 바탕으로 초반 주도권을 노릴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셰필드는 결정력 저하와 전반 실점 빈도가 높고 포츠머스는 전방 자원 다수 결장으로 공격 무게감이 떨어질 수 있다. 전반 탐색전 양상 이후 후반 실리적 운영으로 이어질 공산이 크며 승부는 무승부 혹은 한 골차 박빙의 흐름이 유력하다.
추천 배팅, 일반, 무승부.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 포츠머스 승. 언더오버, 이 점 오, 언더. 이상으로 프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누르시면 무료 가족방 참여 가능하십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 문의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건승을 기원합니다.